전남에 위치한 한 중학교의 펜싱부 코치가 훈련 중 폭언과 폭행을 일삼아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A씨는 선수 동작을 지적하며 펜싱 칼로 때리고 욕설을 퍼부었으며 회식 중 불판에 삼겹살을 던져 학생이 화상을 입기도 했습니다. 외에도 A씨는 훈련 과정에서 장애인 선수와 비교하며 학생들을 비하하는 차별적 발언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재판부는 일 심에서 선고된 벌금 삼백만 원과 아동학대 치료 프로그램 사십 시간 이수를 항소심에서도 똑같이 내렸습니다. 일 심 재판부는 A씨가 운동선수 육성 과정에서 잘못된 훈육 방식을 버리지 못한 채 어린 피해자들에게 폭언과 폭행을 일삼았다고 판단했습니다. 이어 학대 행위의 횟수가 적지 않았지만 피해 아동 중 한 명을 제외한 나머지 피해자 부모와 합의한 점을 고려해 벌금형을 선고했습니다. 또한 A씨가 훈련을 위한 목적 외 행위는 하지 않았으며 이십 년 이상 펜싱부 지도자로 별다른 과오 없이 근무했던 점도 정상 참작됐습니다. 이번 사건을 계기로 엘리트 선수에 대한 폭력적 훈육 방식이 뿌리 뽑히기를 기대해봅니다.